자, 다음 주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식혜에 있는 밥알 먹는다, 안 먹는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제가 시작하면 시작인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국밥에서 밥 안 먹습니까?
저는 안 먹습니다.
저 안 먹는데요?
국밥에서 국만 드시나요?
맞습니다.
안 먹는데요?
탄수화물 끊은 지 오래됐습니다.
저 먹는 거 봤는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국밥에 밥을 먹듯이 식혜에 있는 밥도 먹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럼 국밥과 식혜가 지금 동일시하다는 말씀이십니까? 저는 인정 못합니다.
민윤기 씨, 반론은 끝났습니까?
자, 인정 못합니다. 뭐라고요?
반론은 끝났습니까?
유도하고 있어. 지금 대답하면 안 돼. 유도하고 있어, 사회자가 뭔가를.
김남준 씨, 김남준 씨, 대답,
예. 예.
대답. 식혜 밥알 먹기, 식혜 밥알 먹기.
어떻게 생각합니까, 태형 씨?
저는
뭐야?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야기하시죠, 태형 씨.
일단은 식혜에서 밥알을 안 먹는다는 거는 그러면 다른 국물 음식들도 밥은 절대 먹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음식이 아닙니다. 디저트입니다.
식혜라는 것은 천연 음식입니다.
맞습니다.
옛날에 그런 식혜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주려고 그렇게 만들었던 음식을
유래가 어떻게 됩니까? 행복감을 준다는 근거가 뭐가 있습니까?
조용하시고 진물만 먹고 버린다 이 말입니까?
네. 네, 맞습니다.
진물은 나쁜 겁니다.
진물 단물 말씀하신다니까.
진물은 아플 때 나오는 겁니다.
야, 이 새끼야.
당신 아프십니까?
자,
반박하겠습니다. 밥알이 만약에 씹어서 먹어야 되는 거면 밥이 됐을 거예요. 근데 밥 뒤에 알이 붙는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죠? 밥알에게도 알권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인권이 있듯이 밥알에게도 알권이 있어요. 밥알은 이미 식혜의 국물을 짜냄으로써 이미 그 소임을 다한 겁니다.
다 했죠, 다 했죠.
그렇죠.
자, 처벌을 못하겠습니다. 만약에 밥알이 메인이었다면 우리가 먹는 캔 식혜에서는 밥알이 잘 나오도록 유도가 됐을 겁니다. 하지만 왜 밥알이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왜?
전정국 씨, 전정국 씨, 인정,
예. 예.
인정.
예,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오케이, 김태형 씨, 오케이, 김태형 씨, 인정하십니까?
네? <laughs>
집중하세요. 제 말에 집중하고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사회자 말에 대답하지 마세요. 사회자 말에 대답하지 마세요.
식혜가 뭔 말인지 아십니까? 먹을 식혜, 해재로울 해. 해재로울 먹는 겁니다.
미안해.
제이홉 일어났죠?
미안해요. 나도 모르게 일어났는데.
자, 여러분, 우리는 한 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BTS 7명, 6명이 어딘가 놀러가고 한 명을 두고 간다. 나머지 한 명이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그렇죠.
식혜도 마찬가지로 한 몸입니다.
그게 한 명이 쌀인 거죠.
그렇죠. 쌀 밥알과 식혜 이 물 둘이 한 몸인데 둘이 떨어지면 식혜 밥알이 굉장히 섭섭해합니다.
일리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어나지 마세요.
자, 일어나지 마시라고요, 제이홉 씨.
여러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대표자 한 분씩만 받겠습니다.
자, 현대인을 가장 괴롭히는 질병 바로 비만입니다. 식혜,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비만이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게다가 저희는 K 아이돌 아니겠습니까? 항상 식단 관리를 엄격하게 식혜에 밥알까지 먹으면
식단 관리 안 하잖아요.
내일부터 가르치려고요.
당신은
아무튼 밥알은 나빠요.
이산 가족을 만들라고 아주 작정을 하고 있어요.
당신도 음식 남기는 거 봤는데요.
그거는
그리고 남기면 섭섭해한다 그랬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밥알끼리를 뭉치게 해줘야죠.
제가 만약에 이쪽 입장이었다면 이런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방탄도 7명이어야 방탄이다. 식혜도 밥알이 떨어지면 식혜가 아니다.
식혜는 이미 공부를 다 했습니다.